안녕하세요, 요맘이에요. 배우 이민영이 편스토랑의 새로운 편셰프로 나와 새우로 맛있고 색다른 요리를 하셨네요. 그 맛이 너무 궁금해 저도 새품새 만들어 보았어요.
요맘.
양파, 파프리카 깍둑 썰고 마늘 편썰기, 고추는 씨 빼고 다져주세요. 냉동 새우살 해동 후 열 마리는 다져주고 열 마리는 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새우 껍질 까고 등 부분을 칼로 자르고 내장 빼 준비합니다. 다진 새우살에 다진 청양고추, 전분 두 스푼, 빵가루 두 스푼 반, 맛술 한 스푼, 소금 반 스푼, 후추 조금, 계란 한 개 흰자만 넣어 섞어주세요. 반죽한 새우살 동그란 완자 모양으로 만들고 새우 겉면에 완자를 얹어주고 돌돌 말아 꼬치로 고정시켜주세요. 기름 두른 팬에 새우 품은 새우 올려주고 물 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고 십 분간 쪄주세요. 뚜껑을 여는 순간 와, 진한 새우향이 코끝을 스치며 침샘 자극합니다. 함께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 새우 퐁듀 소스 만들어요. 팬에 버터 녹이고 마늘, 양파, 새우살, 파프리카 넣고 볶다 스파이시 가루 반 스푼, 우스터 소스 한 스푼, 레몬즙 두 스푼, 크림치즈 한 스푼, 사워크림 두 스푼, 모짜렐라 치즈 네 스푼, 파마산 치즈 한 스푼 넣고 마지막으로 파 올려주면 소스 완성됩니다. 짜잔! 고소한 퐁듀 소스와 새우 품은 새우 완성이에요. 탱글탱글 새우와 매콤한 청양고추 만나 극강의 맛을 자랑하고 퐁듀 소스까지 얹어 먹으니 고소하고 상큼해 정말 맛있었어요.